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메이플 골드애플 까볼게요. 한도 초과가 풀려가지고 접을까 생각 중입니다. 메이플 만렙이 풀렸다고 하면은 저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레벨 올릴 자신이 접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일단 골드애플 100개 한번 까볼게요. 어디서 까지? 어디서 깔까? 내 마음의 고향에서 까야겠다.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왜 안돼? 아! 유효기간 완료됐대요. 만료. 나의 마음의 고향. 어떻게 보면 옛날에 제일 많이 방문했었던 루디브리엄. 여기서 100개 까겠습니다. 저 이거 스, 솔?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팔고 접게. <laughs> 팔고 접자. 얍. 총명한 힐라. 위대한 나와야 되죠. 레전드 메이플리프. 펫장비 공격력. 소울 분해기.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 조각. 미라클 악세 공격력. 민첩한 캐노피. 자식이 좋은 거 나와요? <laughs> 놀라운 혼돈, 황금망치 50%, 블러드 마스크, 펫장비 마력 70%, 광물용 20칸 가방, 레시피 20칸 가방, 미라클 장궁, 놀라운 혼돈, 놀라운 반반, 놀라운 혼돈. 어? 위대한 파플라투스 이거 좋은 거 아니야? 파플라투스면은 아니야, 이거 궁금해. 아니야? 좋은 거 아니야? 위대한이면 다 좋은 거 아니야? 파플라구나. 아씨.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100만원. 순백의 주문서 오퍼, 골드아트, 순줌 10%, 금빛 각인, 소울 분해기, 기운찬 파플라투스, 위대한 반반. 오, 안 좋은 거잖아 저것도 그러면. 잠시 이거 유니크로 주나? 유니크로 주네? 저거 좀 비싸지 않나? 안 비싼가? 액세서리 마력 이거 비싸요. 이거 <laughs> 4천만원, 4천만원 하더라고. 4천만 메소. 근데 여러분, 근데 지금 이제 50개 다 까거든요? 좋은 게 안 나와요. 아무나 이겨라 의자? 좀 비싼 거 아니야?
<laughs> 아무나 이겨라 의자. 아, 와, 150만원이면 와, 대박.
당신이 저희 주인님이시군요.
완전 비싼 거잖아. 53, 52, 51, 50. 일단 반 왔어요. 반 왔는데 일단 비싼 건 하나도 없는 것 같고, 그나마 액세서리 마력 이거 4천만 메소짜리 깝시다 그냥 계속. 화려한 반반, 에픽 잠재, 강력한 파플라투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영구면 좀 비싼가? 강인한 힐라, 미라클 악세, 악세, 칭호 20칸, 놀라운 힐라, 혼돈, 제작물품, 강인한 반반, 아무나 이겨라, 기운찬 반반, 하프 이어링, 크리스탈 아트, 순줌 시퍼, 미라클 방어력 마력, 하프 이어링, 주문서 20칸, 놀라운 혼돈, 기운찬 파플라투스, 아무나 이겨라, 소울 분해기, 야옹이 코어 의자, 저것도 뭐 100만 메소 하겠지. 기운찬 파플라투스, 수완 판타지, 아 라이딩, 아 영구라도 주지. 총명한 힐라, 강인한 반반, 광물용 20칸, 은빛 각인, 미라클 방어력, 에픽 잠재, 빛나는 파플라투스, 놀라운 혼돈, 아무나 이겨라, 미라클 방어력, 영원히 꺼지지 않는. 와, 쓰레기네 이거. <laughs> 아니, 예상을 했는데 골드애플 진짜 쓰레기네요. 야, 이 정도였어? 이렇게 안 줍니까? 그래도 이거 레전더리면은 <laughs> 아, 팔기도 귀찮다. 이거 레전더리에 아확 같은 거라도 뜨면은 좀 비싸지 않나? 그래도 이거 1억 하는 걸로 알고 있어 이거는. 그러면 남은 거 돈 얼마 있지? 3만 메소 이거 블랙큐브라도 합시다. <laughs> 블랙큐브라도 해서 spec up이라도 노려보죠 뭐. 안 돼, 이거 못 사? 일단은 아이템 팔아야 되니까 메이플 접을 거예요. <laughs> 뭐야, 마일리지 없어? 500원밖에 없네. 아, 가위 샀구나.
당신이 저희 주인님이시군요.
블랙큐브로 모자를 띄워서 spec up을 한 다음에 접겠습니다. 유니크 한 세트에 과연 인트 9개 남았어. 아니면 인트라도 좀 많이, 오! 아, 놀래라 이씨. 인트라도 조금이라도 많이 붙으면 좀 팔릴 것 같은데.
올라가자, 야. 가자. 5번에 가면 좀 욕심인가? 그래도 가자. 그래도 가면 안 돼? 허. 망했네요. 망했네? 템팝니다. <laughs> 템팝니다. 이거 팔게요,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은 <laughs> 친추 주셈. <laughs>